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황이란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황이라면 막 별로 접하기 쉽지 않습니다만, 고황, 그리고 또 고황지질, 병입고황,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같은 말이다. 천석고황이란 말도 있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황은, 고는 기름이다. 기름 고자다. 황은 명치 끝 황이다. 고황. 글자가 상당히 복잡하게 보입니다만 따지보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죠. 위에 높을 고자가 있다. 그죠? 높을 고. 그리고 육달월이다. 육달월은 사람의 몸과 관련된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기름고다. 그리고 명치 끝 황은 상당히 보기가 어, 힘든 글자예요. 망할 망자에 육달월이다. 그렇죠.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어, 붙은 눈목자가 있으면 이제 눈이 멀다라는 뜻의 맹자죠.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어, 눈목자가 아니라 육달월이다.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보기 힘든 글자다. 주로 고황 정도에 쓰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름과 명치끝 도대체 무슨 뜻일까? 네. 국어사전을 보니 심장의 아래쪽, 사람이 보면 이제 심장이 있죠. 심장의 아래쪽과 횡격막, 횡격막은 이제 배와 가슴을 이렇게 어, 구분해주는 그런 근육을 얘기하는데, 그 횡격막의 윗부분, 심장의 아래쪽과 횡격막의 위쪽에 그 어떤 사이를 얘기한다. 그 사이를 고황이라고 한다. 여기에서 고라는 것은 심장의 아랫부분, 우리 심장의 아랫부분을 고라 하고, 황은 횡격막의 윗부분이다. 그래서 사람 몸속에서 가장 깊은 곳에 숨어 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병이 생기면 낫기가 어렵다. 아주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고황이라 한다. 그래서 어, 병이 이미 고황에까지 퍼져 있어 치료할 수 없다. 막 이런 형태로 쓰인다. 그래서 고황에 들었다 하면 병이 고치기 힘들게 몸속 깊이 들었다 한다. 그런 의미로 고황이라는 말을 쓴다. 자, 고는 심장의 아랫부분이라 했습니다. 그렇죠? 황은 횡격막의 윗부분, 그 사이를 얘기한다. 그렇죠? 그래서 고황이다. 자, 이제 이 말이 들어가는 다른 사자성어를 보면 고황지질이다. 아, 질은 이제 질병이라 할 때죠. 병질이다. 그러면 고황에 든, 어, 병, 병이 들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고황에 들어 고치기 어려운 병을 고황지질을 하고, 고치기 어렵게 된 버릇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것도 어, 고황지질을 한다. 자, 그러면 고황지질을 함으로 뭔가 고질이다. 고질이다. 우리가 고질이다 하는 그런 얘기도 많이 하죠. 이때 고질은 어, 좀 다르다. 다른 글자를 쓴다. 그렇죠? 아주 고질이다. 고치기 어려운 병을 얘기한다.
또 병입 고황이다. 고황에, 앞에서 살펴본 고황에 병이 들었다. 그래서 병입 고황. 병이 고치기 어렵게 몸속 깊이 들었다. 그런 얘기예요. 다른 말로는 병입 골수다. 골수. 골수에 병이 들었다. 이것도 상당히 고치기 어렵다. 우리가 어, 또 골병이란 말을 하죠. 여기서 어, 골수라고 하고 병이 오므로 골병이라는 게 생각이 나는데, 골병이라는 것을 사진에서 찾아보면 이 뼈골자가 아니라 순, 어, 우리말 순 한글로 어, 골이다. 그래서 어, 여기에 고질과 골병을 어, 여기에 나오는 고자라든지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되겠죠. 천석고황이라는 게 있다. 천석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그렇죠? 어, 어떤 샘과 돌이다. 그렇죠? 샘, 샘 천자예요. 그리고 돌이다. 그리고 이것은 수석을 얘기하기도 한다. 수석. 예. 그래서 샘과 돌이 고황에 들었다. 이 고황 속에 이 샘과 돌이 들었다는 그런 뜻으로 산수, 그렇죠? 자연, 산수를 즐기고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게 꽉 배겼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정도에 지나치게 자연을 사랑하고 산수를 사랑한다. 그래서 고질병처럼 깊다는 것을 비유하는 것이 천석고황이다. 예. 그래서 이것은 어디서 나오는 말이냐면 이제 당나라의 전유암이라는 사람의 고사에 나온다. 당나라 고종, 당고종이 이 전유암이라는 사람을, 전유암을 이렇게 조정에 나와서 일을 좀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듣지 않습니다. 그때 하는 말이 신, 신은 소위 이른바 천석고황이다. 그래서 연하 고질자다. 신은 샘과 돌이 고황에 걸린 것처럼, 그렇죠? 그래서 자연을 즐기는 것이 고질병처럼 되었다. 연하라는 것은, 연은 이제 연기라고 하죠. 막 이때는 안개로 볼 수 있습니다. 하는 노을이 진다 할 때 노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안개와 노을, 막, 어, 이런 것처럼 어, 자연을 얘기하죠. 그, 그것이 고질이 되었다. 그래서 천석고황은 연하고질이라고도 하고 또 연하지벽이라고도 얘기한다. 같은 뜻이다. 그래서 자연을 아주 사랑하는 것이 지나치게 고질처럼 되어 있다는 걸 얘기할 때 천석고황이라고 한다. 네, 글자를 좀 더 살펴볼까요? 고는 이제 기름 고자라고 합니다. 그렇죠? 또는 살찌다 그런 뜻도 있고 기름이다. 우리가 흔히 고약을 바른다. 또는 요즘은 연고가 있다. 그렇죠? 그때 쓰는 고자다. 고약이다. 고약. 그렇죠? 옛날에는 유명한 고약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명래 고약, 조고약 뭐 이런 게 있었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연고, 좀 부드럽다. 옛날 고약은 딱딱하죠. 그래서 불을 켜서 이렇게 좀 녹여서 붙였는데 요즘 연고는 아주 부드럽게 살 바를 수 있도록 만들었죠. 이것도 고약이다. 석고다. 그렇죠. 어, 석고 또는 석고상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고혈이다. 예. 사람의 기름과 피를 얘기한다. 고혈을 다 빨아먹는다 할 때 고혈이다. 반창고, 반창고도 마찬가지다. 네. 그리고 경옥고라든지, 예. 또 이강고 이런 거는 술을 얘기할 때도 고자를 씁니다. 술, 중력고 마찬가지로 이제 술과 또는 뭐 약 같은 것을 얘기할 때 쓰는 이 고자다. 글자가 얼핏 보면 복잡하지만 따져보면 굉장히 쉬운 글자다. 이렇게 되죠. 자, 고자가 들어간 게 유명한 게 있죠. 춘향전에 나오는 이몽룡이 저 변사또의 생일 잔치에 가서 이제 한 시를 읊죠. 어, 금준미주는 천인혈이요. 금동이 아름답게 빚은 술은 일천백성의 피다. 옥방가효 만성고라. 그렇죠. 네. 옥쟁반에 맛 좋은 안주는 만백성의 기름이다 할 때 쓰죠. 예. 총눈악시 밀눈악이고, 촛불에 눈물이 떨어질 때, 예. 백성의 눈물이 떨어지니 가성고처 원성고라. 그렇죠. 노래소리 높은 곳에 원망소리 높다. 막 이런 때 이 고자가 어, 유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명치끝 황은 상당히 어, 쓰임이 없습니다. 이 주로 고황 정도에만 쓰인다. 네. 자, 근데 이 글자와 눈물맹자가 상당히 닮았죠. 아래에 눈목자가 있으면 눈물맹이다. 맹장할 때, 그렇죠. 맹장, 맹장염 할 때 이 글자를 쓴다. 맹도견, 그렇죠. 어, 앞을 보지 못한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 어, 개가, 개가 맹도견이다. 여기에 어, 이러한 글자, 내천자 비슷한 글자가 있죠. 이것이 오면 물이 넓다는 황이다. 물 넓을 황이다. 여기에 풀초를 붙이면 거칠 황이다. 우리가 얼마 전에 한번 살펴본 황무지라는, 그렇죠. 무자도 없을 무자에 풀초다. 황무지. 그리고 거칠 황에 신방변을 붙이면 어리둥절하다, 당황하다 할 때 황이다. 그래서 어, 눈물 맹자와 어, 이 명치끝 황자만 구분하면 되겠다. 이렇게 되죠. 네, 오늘 고황, 네, 고황 한중일 같은 글자를 쓰고 있다. 네, 고황, 병입고황, 네, 고황지질 다 같은 말이다. 그리고 천석고황은 자연을 사랑하는 것이 아주 고질처럼 된 것이다. 그만큼 자연을 사랑한다. 그런 얘기를 천석고황이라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